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신명기의 말씀은 세 가지를 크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계표를 옮기는 것에 대하여, 또 두 번째는 거짓 증언에 대하여, 또 세 번째는 공정한 처벌의 원칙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이게 이제 고대 사회의 법이잖아요. 그걸 오늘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신앙과 삶에 적용해야 하는가 깊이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말씀 따라 순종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4절에 보면 경계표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주어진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땅에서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이 경계표라는 것은 이 당시에 무슨 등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측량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계표, 뭔가 그 땅에 구분 지을 수 있는 것을 비석 같은 것에 써서 그 땅의 경계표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는 지계석이라고도 부르는데 그 땅의 경계를 나타내주는 어떤 돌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돌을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것을 옮기지 말아야 되느냐? 당연한 거죠. 내 땅이 아니고 남의 땅이니까 함부로 옮기면 안 되죠. 이건 단순히 땅에 대한 욕심과 이런 것을 넘어서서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정하신 그 어떻게 보면 삶의 경계다라고 보면 되죠. 삶의 경계예요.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의 경계를 내 마음대로 옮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한 아주 심각한 도전이 되는 거죠. 그것은 조상들이 정한 것이라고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정해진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면 안 되는 거예요. 뭐 그깟 돌 좀 옮기면 어떠냐. 뭐 땅도 이 당시에 땅이 우리처럼 뭐 한 평에 몇백, 몇천, 몇 억씩 하는 그런 땅은 또 아니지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뭐 땅이 넓었어요. 넓었기 때문에 각 가정마다 기업으로 주어진 땅의 크기가 결코 작지 않았어요. 그거 조금 옮긴다고 해서 큰 문제 없어요. 우리도 시골에 가보면 이제 그냥 뭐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 않게 조금씩 그 땅을 서로 침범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와서 측량해 보니까 굉장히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가끔 이렇게 뉴스나 뭐 이런 것에 보면 땅을 측량해서 내 땅을 찾겠다고 남의 그 막 집 문을 막 막아버리고 <laughs> 막 도로를 막아버리고, 이게 원래 내 땅이다라는 거죠. 뭐 또 그리고 내 땅을 침범했다고 해서 소송하고 이런 일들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걸 그렇게 땅의 그 크기를 그렇게 크게 중요시 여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땅이 서로 다 뭐 넓고 그냥 그 조금 정도 침범하는 거 이웃 간에 서로 그냥 이해하고 조금 뭐 하다 보면 넘어올 수도 있고 넘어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었죠. 하나님은 엄히 그런 것들을 금하고 있는 거죠. 남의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말아라. 오늘 땅들 가지고 계신가요? 땅이 없는데 우리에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땅 없는 우리에게 남의 경계표를 움직인다는 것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사실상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는 게 옳겠습니까? 그래서 보면 내 땅의 경계표가 아니지요. 어디의 경계표라고 말해요? 내 이웃의 경계표예요. 신명기 말씀을 쭉 보다 보니까 이런 이웃과의 그 관계 속에 여러 규례와 계명들을 보다 보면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이웃, 타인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안식년에 대한 규례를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죠. 원래 출애굽기나 레위기에서 말했던 안식년의 규례는 내가 안식년을 어떻게 지킬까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신명기의 안식년의 규례를 보면 남들에 대한 거예요. 남의 채무를 탕감해주고 또 내 종을 놓아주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안식하고 내가 일하지 않고 내가 농작하지 않고 이게 아니라 남에 대한 것에 더 많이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의 권리가 있을 뿐만 아니라 타인의 권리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그 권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섬길 것을 명하고 있는 거죠. 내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그 삶의 그 권리를 지켜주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경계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삶의 경계와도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경계를 잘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즉 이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삶의 영역들을 잘 지켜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잘 지켜야 돼요. 그런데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긴다는 건 뭐예요? 남의 것을 내가 차지하는 거죠.
그리고 남의 것을 내가 탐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계표를 움직이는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탐나니까. 남의 것을 옮기는 거죠. 그래서 내가 차지하는 거죠. 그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라 그랬어요? 결국에는 남의 삶과 나의 삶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을 내는 거죠. 탐내는 거예요. 시기하는 거예요. 질투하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라는 걸 온전히 감사하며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우리의 가정의 형편, 처지 받아들여야 돼요. 교회의 형편, 처지 받아들여야 돼요. 내가 하는 일들의 처지 다 받아들여야 돼요. 남이 하는 것을 부러워하고 탐내면 안 돼요. 내게 주신 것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기업이에요. 그러니 감사하고 내게 주신 삶을 감사하고 그 안에서 만족하고 잘 감당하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경계표를 지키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주어진 삶의 영역 영역 속에서 자리 자리에서 주님 안에서 만족하고 찬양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 이런 마음을 버려야 돼요. 아니에요. 내가 바로 여기 있어야 할 사람이에요. 항상 사람들은 자기의 자리에 만족하지 못해요. 더 큰 물로 나가고 싶고 더 큰 자리에 앉고 싶고 더 높은 자리에 앉고 싶지. 그러니까 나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 아니요. 하나님이 보면 당신이 바로 거기 있어야 할 사람이에요. 가장 합당하고 가장 정확한 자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니 그 경계표를 옮기지 말고 주신 자리에서 감사하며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5절부터 19절, 20절까지는 이제 거짓 증언하는 것, 위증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재판할 때는 15절에 사람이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재판할 때는 한 사람의 증언으로 하지 말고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해라. 왜냐하면 한 사람의 증언은 거짓일 수 있고 잘못 오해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바로 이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 재판을 할 때 어떻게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았어요. 오늘날은 여러 가지 과학적인 그 방법을 통하여 증거들로 재판하죠. 그래서 증거 재판주의예요.
분명한 증거가 있어야 그 죄에 대하여 벌을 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졌죠. 여러 가지 과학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증거를 가지고 재판할 수 있고, 또 아니면 여러 가지 녹음이나 또 녹화되어진 음성, 영상 등을 통해서 얼마든지 그 사건에 대하여 확실히 확정하고 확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이 당시에는 없죠. 뭘 증거를 보존한다는 개념도 없고 그 상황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 과학적인 근거를 마련하기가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재판은 주로 증인들의 증언을 의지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질서와 공의, 정의가 무너지게 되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어요? 재판정 안에 거짓 증언이 난무하게 되어지는 거죠. 서로를 고소하고 고발하고. 왜냐하면 정의가 사라졌으니까. 그러니까 서로 거짓으로 고발하는 것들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법들에 대해서 볼 때 자주 말씀드리지만 정의의 마지막 보루는 어디예요? 재판정이에요. 이 재판정이 정의롭지 못하면 그 사회는 어디 가서도 정의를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엄중하게 벌을 내리는 이 재판정마저 불의가 난무하게 되면 그 사회 어디에서도 정의와 공의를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법정만큼은 정말 정의와 공의가 실현될 수 있는 곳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증하는 것에 대하여 굉장히 엄히 다루시는데 16절에 보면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어졌다. 위증한 게 확정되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벌을 내리라고 말해요? 19절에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위증죄는 아주 엄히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거짓 증언한 그 죄에 대한 벌을 그 사람에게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살인죄로 모함했으면 이 사람은 살인죄에 해당하는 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도둑질에 대한 것을 거짓 증언했으면 그 도둑질에 해당하는 벌을 이 사람에게 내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20절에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이걸 그들이 이제 백성들이 듣게 되어지면 그 백성들이 두려워서 다시는 그런 거짓 증언을 하지 않는다. 함부로 거짓 증언한 것이 드러나게 되어지면 결국에는 그에 해당하는 벌을 내가 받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엄중하게 하나님께서 다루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재판도 마찬가지예요. 거짓 증언이 난무했죠. 그래서 그들의 거짓 증언이라서 일치하지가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 위증이라는 게 밝혀졌기 때문에 그 사형에 대한 벌을 누구에게 내려야 돼요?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에게 내려야 되죠. 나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그러니 그들의 법정은 이제 정의가 사라졌죠. 그러니 그 유대 사회 가운데 그 어디서도 정의와 공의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참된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기를 이토록 간절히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도 주님 안에서 정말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고, 그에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위증하는 거예요. 거짓 증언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뭔가 누구를 모함하려고 거짓 증언하지는 않지만 우리의 말이라는 게 그렇다 그랬죠. 한 다리 건너가면 과장되고 부풀려져요. 그리고 내 생각과 판단이 거기에 가미되어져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하여 말하는 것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둘이 걸어가면 뭐라고 말이 전해져요? 손잡고 걸어가더라. 또 한 다리 건너가면 둘이 사귄다더라. 또 한 다리 건너가면 결혼한다더라. 또 한 다리 건너가면 숨겨놓은 애가 있다더라. 이렇게까지 되어지는 거죠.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런 일이 벌어져요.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랬어요. 대학 다닐 때 제가 차를 가지고 다녔는데 일찍부터 이제 전도사로 사역하다 보니까 모교회 목사님이 소개해 주셔서 차를 누가 이렇게 주셨어요. 그 차를 학교를 타고 다녔는데 차를 타고 다니는 학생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타고 다니는 걸 알고 있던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제 제 차랑 비슷한 차에서 애를 데리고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애가 있다고 그 사람이. 근데 이제 그 애가 있는 사람이라고 막 이런 소문이 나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저를 되게 싫어하고 좀 미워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애 있는 사람이라고, 뭐 그러니까 애가 있다고 나쁜 게 아니라 이제 학교에서 이제 뭐 자매들하고 같이 뭐 이렇게 활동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애 있는 사람이 자매들하고 뭐 한다 어쩐다 막 이러면서 이상하게 저를 보는 일이 벌어졌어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알지 못하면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저랑 뭐 같은 과에 뭐 친한 사람이고 아는 사람이었다면 다른 사람이란 걸 알았겠죠. 그런데 이제 다른 과에 그냥 오며 가며 그냥 보게 되는 그런 이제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그렇게 오해해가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스쳐보거나 또 얼핏 알게 된 걸 가지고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아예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옮기지 않는 거예요. 옮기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증하는 것, 하나님께서 엄히 다루신다는 것, 우리가 결코 놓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재판할 때는 항상 두세 사람의 정확한 증언을 통해 사건을 확정하는 거예요. 그냥 이 사람 얘기 듣고 저 사람 얘기 듣고 이러지 말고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건 뭐 그런 일이 있다고 하나 보다 하고 그냥 하나의 소문으로 듣고 말아야 돼요. 무슨 정확한 사실인 것처럼 내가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21절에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이게 바로 동해 복수법이죠. 대부분의 고대 사회의 법은 이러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것으로 갚아주는 것, 이게 그 당시에 사회 질서를 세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누가 사람의 목숨을 빼앗았다? 그럼 사형에 해당하는 거죠. 도둑질한 것에 대한 것만큼 갚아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바로 동해 복수법이죠. 이렇게 말하는 건 그렇게 엄히 다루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남의 생명을 빼앗았으면 생명으로 갚아줘야 되니까 생명을 빼앗지 말라는 거죠. 눈을 상하게 하면 내 눈으로 갚아주어야 되니까 남의 눈을 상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의 이, 손, 발, 신체의 어떤 것이라도 함부로 해하지 말고 남의 소유한 그런 것들을 함부로 빼앗지 말라는 거죠. 동일하게 갚아줘야 되니까.
그렇기 전엔 어떠했어요? 힘 있는 사람이 빼앗았죠. 그런데 이제는 힘이 아니라, 힘의 논리가 아니라 바로 참된 정의와 공의로 이런 것들을 해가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은 무엇의 원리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시대는 우리가 부정할 수 없이 돈의 논리로 돌아가고 있고 여전히 힘의 논리로 돌아가고 있지요. 이런 속에서 우리는 참된 정의와 공의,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고 우리의 삶의 자리서부터 우리가 먼저 정직하고 정의롭고 공의롭게, 그래서 타인의 권리를 지켜주는 자가 되어줘야 돼요. 그래서 타인의 권리에 더 많이 맞춰져 있다 그랬죠. 초점이. 타인의 권리를 지켜주고 또 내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성실하게 감당해 나가는 오늘 하루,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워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주님, 참된 정의와 공의를 우리의 삶 속에 세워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신 경계표 안에서 주님 주신 것 감사하며 정직하게 감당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참된 정의와 공의를 세우며 우리의 입술에 거짓이 없게 하시고, 항상 진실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의 입에 담는 자 되게 하시고, 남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의 입술에서 제하게 하시고, 정말 사랑의 말, 하나님의 말씀만, 복음만 전하는 거룩한 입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인의 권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오늘 하루도 삶 속에 세워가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